세상에서 가장 과장되기 쉬운 감정은 첫사랑이다. 뭐 영화나 드라마에서 아련하게 나와서 그렇지 뭣도 모르던 어린 시절 잠시 설렌 감정 아닌가? 고로 나는 슬프지 않고 우울하지도 않다. 그런 건 미련퉁이나 하는 짓이지. 지금 나에게 필요한 건 결코 남자가 아니다. 전문 지식을 갖춘 당당한 현대 여성으로 거듭나는 것. 나 고은강은 첫사랑 따윈 깔끔하게 잊고 새 마음, 새 뜻으로 다시 태어날 것이다. 첫사랑을 정리하는 법 하나. 눈에서 멀어지면 마음에서 멀어진다.
주찬 때문에 가입했던 동아리를 탈퇴하려는 그때
일찍 왔네.
네, 저
고맙다, 은강아. 네가 나 불편해서 동아리 관두면 어쩌나 했거든.
그건 아닌데 제가
들어가자.
네네.
주짓수의 가장 큰 장점은 자기보다 덩치가 큰 사람도 기술로 제압할 수 있다는 것이다. 나중에 현장에 나갔을 때에도 난폭자나 주취자를 제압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. X자로 기술 잡고 순간적으로
언제 탈퇴하려 했냐는 듯 주찬에게 눈을 떼지 못하는 은강과
주찬 선배 진짜 잘하지.
그런 은강을 보며 질투를 하는 승현.
누구 직접 해볼 사람 없어?
다 무서워서 안 하려고 하는 것 봐.
좋아, 유승현 나온다.
야,
내가 먼저 시범 보일 테니까 그 다음에 그대로 따라한다.
왜 저래?
주찬을 이겨보고 싶은 마음에 온몸에 잔뜩 힘을 주며 버티기 시작하는데
야! 야!
아이고, 그러게 나서긴 왜 나서. 주찬 선배가 봐줬으니까 망정이지.
봐주긴 선배도 꽤나 고전하던데.
주찬 선배 얼마나 운동을 잘하는데. 못하는 운동이 없어요.
운동이라면 너도 안 빠지지. 축구, 수영.
아리가 단체 미팅 잡았어. 주말. 시간 되냐?
오케이.
뭐하냐?
아, 운동 뭐 했다고?
됐다.
아, 말해봐.
아, 됐어, 됐어.
우와, 꽃 폈네. 봄이 오긴 왔나 보다. 야, 한 장만 찍어줘봐.
응?
됐어?
어? 잠깐만.
봐봐. 어머, 이게 뭐야? 아니, 다리 완전 짧게 나왔잖아.
그래?
넌 여친 사진도 안 찍어줘봤냐?
어.
여자친구가 없었는 줄은 몰랐네.
없었단 말은 아닌데.
있었어?
노코멘트. 줘봐, 다시 찍어줄게.
됐어!
아, 이번엔 진짜 잘 찍어줄게.
됐어! 안녕하십니까, 선배님.
야, 신아리, 너 학교 기념품 발주 그거 똑바로 넣었어?
기념품 발주를 잘못 넣었다며 아리를 혼내기 시작하고
죄송합니다. 저 지금 바로 업체랑 통화하겠습니다.
아, 현석 선배가 다 했으니까 집어치우라고.
우용아, 학생회실 좀 다녀올래? 홍보단 아이디어 없냐 해서.
네, 알겠습니다.
우용이가 화내는 건 네가 미워서 그러는 게 아니야. 네 실수가 학교의 실수가 될 수 있으니까 그러는 거지.
네, 맞는데?
잠시 후 자신의 실수가 아닌 업체의 실수임을 알곤 현석에게 이를 말하자
됐어.
그래도 잘잘못은 확실히 해야죠.
거기 우리랑 오랫동안 거래하던 업체야. 괜히 얼굴 붉히지 마. 내가 따끔하게 한마디 할 테니까.
간만에 연락해서 이런 거나 부탁하고.
한편 한나에게 몰카를 준 몰카 사건의 배후를 추적하고 있는 차 교수.
그 원래 몰카는 기종 바뀌면 다 반납하는데 몇 명은 안 했더라고.
왜?
일하다 분실 많이 해. 그러면 안 되지만.
강남기.
이번 작전 도와줄 강원경찰서 강남기 형사.
서울경찰청 마약수사대 차유곤 경입니다.
저도 말씀 들었습니다.
그쪽 김현수입니다.
자네가 그동안 조사한 클럽 정보 많이 알려줘야 될 거야.
뭐 아는 사람이야?
아니, 미반납으로 돼 있길래.
거기 사유서에 있잖아. 근무지 이동 중 분실.
한나와 남기의 주소지가 같은 강릉인 것을 보곤 남기가 몰카 사건의 배후임을 의심하기 시작하는데,
자천대서 여기저기 전전하다가 강릉으로 지금 옮겼다는데.
강현석 거를 한나가 왜?
야, 니네 오늘 무슨 날이냐?
며칠 뒤 은강, 주영, 아리의 소개팅 당일.
가자.
그래, 가자.
뭐야? 미팅?
응. 아까 주영이가 그러더라.
어쩐지 들떠서 나가더라.
야, 근데 애들 또 꾸미니까 좀 달라 보이지 않았냐? 아니 맨날 머리 질끈 묶고 눈 꼭 낀 것만 보다 놀랬지 않았나?
와, 빡세다. 거의 군대인데?
규율이 그렇게 심하면
오늘 술 마시면 안 되겠는데?
괜찮아요. 아니에요. 마세요.
여기 분위기 되게 좋아요.
다행이네.
자리를 옮겨 소개팅남과 둘만의 데이트를 즐기는 은강과 소개팅 중인 은강이 신경 쓰이는 승현.
야, 이거 공간 건데 먹어도 되겠지? 그걸 왜 나한테 물어보지? 우리 주인한테 물어봐야지. 그치?
아까는 말씀이 없으셔서 기분이 좀 안 좋으신가 했는데.
아닌데. 나 너랑 파트너 되려고 계속 너만 보고 있었는데.
진짜요? 아.
받아.
왜?
네 건데 먹어도 되나 해서.
먹어, 먹어. 다 먹어.
유통기한 지난 거 아니지?
거기 써 있잖아. 안 보여?
아, 근데 이거 바나나 갈아 넣은 거 아니지? 바나나 향신료.
학교에 남학생들 많지. 여학생들 별로 없으면 다들 엄청 잘해주겠다.
전혀요. 서로 볼 걸 못 볼 걸 다 봐서 그냥 동지예요.
그래? 이것도 먹어봐. 맛있지?
니 뭔 일 있나? 보통 여자들이 남자한테 과거에 여친 있었는지 물어보고 말 안 해주면 화내고 그게 무슨 의미냐? 어? 관심 있다는 거 아니야?
그럴걸.
아, 근데
아, 누군데 배진 여자가?
아니다.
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십니까?
잠시 후 식당에 들어온 선배들과 급 합석을 하게 된 두 사람.
아, 뭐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더 시키고.
아, 아닙니다. 저희 밥 다 먹었습니다.
뭐 술이나 한잔 할까?
그럼 제가 한 잔 따라 드리겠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
어, 그래. 들어가셔.
응.
아씨, 누가 오셨노?
미안. 야, 나 소주 먹다 살에 들릴 뻔했다. 술 하나 시키고 가자.
내 핸드폰은 또 왔다. 들어가기 싫은데.
안 돼요. 돈 비면 월급에서 까인단 말이에요.
그 시각 당구장 알바생의 삥을 뜯고 있는 양아치 무리들.
영업 끝났어요.
벌써 끝났다고.
심상치 않은 분위기를 느낀 승현이 다시 당구장에 들어가자
끝났다고. 폭력 쓰지 마시고요. 지금 알바생 협박하고 계신데 저 신고합니다.
어디 뭔데?
이 새끼가.
잠시 후 양아치들과의 싸움이 시작되고
안 다쳤나?
예?
일단 가라. 빨리 여기 피하라고. 쟤들 저러고 갔는데 그냥 있겠냐? 곧 때려 몰려오겠지.
자신이 뒷수습을 하겠다며 일단 두 사람을 보내는 현석.
왜 쓸데없이 동네에서 애들한테 얼굴 팔고 다녀?
죄송합니다.
한 번만 더 얼굴 팔고 다니면 거래 끝낸다.
조심하겠습니다.
야, 10만 원?
나파밸리 와인인데 뭐 하여튼 엄청 고급스러운 맛이었어.
아니, 10만 원이면 그 소주가 몇 병이 돼?
그날 저녁 소개팅남과의 데이트 후기 썰을 푸는 은강.
왜 식당 들어갈 때 문 탁 열어주고 의자 탁 빼주고 뭔지 알지?
알지, 알지.
아, 솔직히 우리 학교 애들이 레이디 퍼스트를 아냐?
암튼 그 오빠 너한테 마음이 있나 보네.
그런가?
선배가 통수 치진 않겠지?
에이, 설마. 사람 좋아 보이던데.
오케이, 끝!
선, 서.
얼마 뒤 무감독 중간고사 시험날.
부정행위 및 이에 준하는 위법행위 발생 시 학칙에 따라 0점 처리되고 퇴학 또는 중징계를 받게 됩니다. 시작.
그렇게 모두가 시험에 집중하던 그때 현석의 부정행위를 목격하게 됩니다.
야, 시험 잘 봤냐? 커피 한잔 할까? 방 교수님 시험 어렵지? 아, 문제를 이렇게 꽈가지고 맨날 시간이 모자라 그 교수님 건. 아, 가뜩이나 시간도 없는데 우영이는 계속 문자까지 보내고. 봤지? 나 핸드폰 하는 거?
예.
시험 시작 직전까지 홍보단 일로 문자를 보내는 우용에게 답장을 보내다 결국 핸드폰 제출을 못한 것이라며 핑계를 대는데.
못 믿겠어? 이거 보여줄게 내가. 아, 일 얘기 말고 좀 사적인 얘기도 좀 있어가지고 잠깐만.
안 보여주셔도 괜찮습니다. 믿겠습니다.
아, 그래 임마. 그냥 믿어. 응?
예.
이곳은 우리 학교가 15년째 봉사활동을 하고 있는 보육원이다.
며칠 뒤 보육원 봉사활동을 하러 간 학생들.
봉사활동을 마치고 기숙사로 돌아가는 길.
아직도 화나셨어요? 업체에서 잘못한 건데.
그래도 너가 메일 보내고 통화로 확인했어야지.
잘할 테니까 화 푸세요.
내가 언제 화를 냈다고.
근데 왜 답장도 안 해주셨어요? 죄송하다고 문자도 보냈는데.
언제?
목요일에요.
나 그날 핸드폰 고장나서 수리센터 맡겼었거든.
그렇게 현석이 자신에게 거짓말을 했음을 알게 되고
우용 선배는 그날 문자 보낸 적이 없다고 하십니다.
부정행위에 대한 자진신고를 권하자 추악한 본색을 드러내는 현석.
그거 참 사람 피곤하게 하네. 쉽게 쉽게 가자. 어?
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그리고 알람을 설정해주세요.